안녕하세요. 꼼꼼한 초등수학 서해나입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반올림이라는 개념을 배울 거야. 우리 드디어 1단원의 마지막 강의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끝까지 집중해서 잘 보도록 해요. 자, 우리 반올림이라는 건 구하려는 자리 바로 아랫자리 숫자가, 구하려는 자리 바로 아랫자리 숫자가 0, 1, 2, 3, 4면 버릴 거고요. 5, 6, 7, 8, 9면 올릴 거예요. 이러한 방법을 반올림한다라고 하는 거야. 반을 뚝 떨어뜨려서 반을 뚝 잘라서 5, 6, 7, 8, 9는 올리고 0, 1, 2, 3, 4는 버리는 이러한 방법을 반올림이라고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번 배워봅시다. 1358을 반올림해서 10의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했어, 문제에서. 10의 자리까지. 그렇다는 건 얘들아, 10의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했다면 너희는 10의 자리 바로 아래에 있는 1의 자리 숫자를 봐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딱 봐야 하는 숫자는 8을 봐야 한다는 거야. 10의 자리까지 반올림해라 라고 했을 때 우리는 1의 자리 숫자인 8을 봐야 해요. 우리 아까 전에 8은 어떻게 한다고 했지? 네, 5, 6, 7, 8, 9면 올린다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 앞에 있는 수를 올려줄 거야. 뒤에 있는 수가 8이기 때문에 10의 자리 있는 숫자를 올려줄 거예요. 그래서 얼마가 됐나? 1360이 되겠네요. 이해되겠어? 자, 이번에는요. 3567을 100의 자리까지 나타낼 거예요. 자, 3567을 100의 자리까지. 자, 그러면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했으면 우리는 바로 뒤에 있는 67을 보는 게 아니라 6만 보시면 됩니다. 자, 올림, 버림과 다르게 반올림은요, 바로 뒤에 있는 숫자 하나만 보면 돼요. 바로 뒤에 있는 숫자 딱 한 숫자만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6이 나왔네요. 자, 6은 5를 올릴 수 있을까, 버릴 수 있을까? 자, 6은요, 5, 6, 7, 8, 9면 올린다고 했으니까 3567에서 6이니까 올릴 수가 있어요. 그럼 5는 올려줘서 얼마가 되는 거야? 6으로 바뀌겠네. 그래서 3600으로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이해됐을까? 자, 그래서 우리 외워야 하는데요. 이 정도는 우리 외워주셔야 합니다. 0, 1, 2, 3, 4는 버릴 거고요. 5, 6, 7, 8, 9는 올릴 거라고요. 다시 우리가 구하려는 숫자 아랫자리 숫자가 바로 아랫자리에 있는 단 한 자리 숫자가 0, 1, 2, 3, 4면 버릴 거고요. 5, 6, 7, 8, 9면 올린다고요. 네, 잘하셨어요.
자, 참고 한번 볼게요. 반올림은 올림 버림과 달리 구하려는 자리 아래의 수를 모두 살펴보지 않을 거예요. 올림 버림은 구하려는 숫자 바로 아래에 있는 애들을 다 살펴봤었는데 반올림은 그렇게 하지 않고요. 바로 아래 한 자리 숫자만 살펴보고 걔가 0, 1, 2, 3, 4면 뭐 한다? 그렇지, 버린다. 5, 6, 7, 8, 9면 네, 올린다 할 거라고요. 자, 문제 풀어볼게요. 준수가 하루 동안 걸음수를 기록했는데요. 기록된 수가 3594걸음일 때 준수의 걸음수를 어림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어림한다는 건 대략 얼만큼 걸었어 라는 얘기를 하겠다는 거겠죠? 자, 3594걸음일 때 준수가 약 몇십 걸음 걸었다고 할 수 있는지, 얘들아, 몇십 걸음이니까 3594를 10의 자리까지, 10의 자리까지 반올림 하라는 얘기예요. 10의 자리까지. 자, 대략 이런 내용이 나온다면 우리는 반올림 할 거야. 자, 왜 반올림 하는지는 조금 이따 알려줄게요. 자, 3594를 생각해봐, 얘들아. 3594를 반올림하면 10의 자리까지 반올림해야 된다면 우리는 4를 볼 거고요. 이 4는 올릴 수가 없겠네요. 그러면 버리라고요. 그럼 얼마가 돼? 3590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 올릴 수 없는 수라면 0, 1, 2, 3, 4는 버려야 하니까 0이 되는 거라고요. 자, 그래서 준수는 대략 3590걸음 정도 걸었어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푸는 거야? 자, 생각해보자 얘들아. 3594는요. 3594는 3590, 3591, 92, 93, 94, 즉 이 정도가 될 거예요. 3594가 될 거예요. 자, 3594는 3590하고 3600 사이에서 자, 누구에 조금 더 가깝니? 네, 3590하고는 4칸의 차이가 나고요. 자, 3594와 3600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칸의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3594는 3590과 더 가깝네. 그래서 대략 3590 걸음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라고. 그래서 우리 어림 잡아서 계산해보자. 대략 약 몇 명 이런 얘기가 나온다면 우리는 반올림을 이용해서 구할 거라고요. 이해됐을까요? 자, 그럼 이번에는 준수가 대략 몇백 걸음 정도 걸었다고 할 수 있는지 나타내라고 했어. 자, 3594를 대략 몇백 걸음이냐고 물어봤으니까 대략 어림잡아 라는 내용이 나오면 반올림 사용하라고 했고요. 몇백 걸음이니까 아, 이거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라는 얘기구나. 반올림 사용해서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라는 거구나. 그럼 100의 자리 아래에 있는 한 숫자를 보셔야 돼요. 9는 올릴 수 있나요? 버릴 수 있나요? 네, 9는 올려야 되는 숫자이기 때문에 얘는 3600으로 변하겠네. 그치? 자, 그러면 대략 준수는 3600걸음 정도 걸었어요 라고 말할 수가 있다고요. 자, 왜 그런지 한번 다시 볼게요. 3594는요. 3500, 3510, 3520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3594는 3590보다도 조금 더 갈 거예요. 요 정도에 있을 거예요. 그럼 3594는 3500과 3600 중에 당연히 누구와 더 가깝겠어? 그렇지. 당연히 3600과 더 가깝겠지? 그러니까 대략 3600걸음 정도 걸었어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라고. 자, 구하려는 자리 바로 아래 자리 숫자가 0, 1, 2, 3, 4면 버리고 5, 6, 7, 8, 9면 올리는 방법을 뭐라고 한다고요? 그렇지. 반올림이라고 한다고. 다시 뭐라고 한다고요? 네, 반올림이라고 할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볼게요. 태권도 대회에서 2253명이 참가했어요. 참가한 사람 수를 어림하려고 할 건데 어림하는 문제, 무슨 문제? 그렇지, 반올림하는 문제라고요. 참가한 사람 수는 약 몇십 명인지 어림해 볼게요. 자, 어림한다는 건 반올림. 반올림에서 몇의 자리까지? 그렇지, 10의 자리까지 나타내라 라는 얘기예요. 2253은요. 자, 수직선으로 먼저 볼게요. 2253은 2250과 2260이 10칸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2251, 2252, 2253, 여기가 2253이 되겠네요. 자, 그럼 2253은 2250하고 2260 중에 누구하고 더 가깝니? 그렇지, 2250에 더 가까워요. 그래서 참가한 사람 수는 약 2250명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어림 잡아봤을 때 2250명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렇지만 우리 매번 이렇게 수직선에 그리지 않을 거예요. 아, 2253명 어림해봐라. 반올림의 문제 10의 자리까지 나타내라. 자, 그럼 10의 자리까지 나타내야 되니까 우리는 1의 자리 3을 볼 거고요. 3은 올릴 수 있을까? 아니, 올릴 수 없어요. 버려야 되는 수지. 그래서 2, 2, 5 쓰고 3은 버려서 0으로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대략 2250명이다 하고 바로 구할 수도 있다고요. 자, 이번에는 2253명이 대략 몇백 명인지 어림해 보라고 했어. 자, 그럼 우리 이렇게 안 풀고 바로 구할 수 있다고요. 2253명이 몇백 명인지, 즉 몇의 자리까지? 네, 100의 자리까지 뭐해라? 반올림해서 나타내라 라는 거예요. 자, 100의 자리까지 반올림해서 나타내야 되니까 자, 100의 자리 바로 뒤에 있는 5를 살펴보라고요. 5는 뭐 할 수 있어? 올릴 수가 있었지? 그래서 2300, 5는 2를 올려서 2는 3으로 변해주고요. 뒤에 있는 애들은 0으로 바뀌면 되겠어요. 그래서 대략 2300명이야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쌤하고 몇 개의 문제를 더 풀어보고 오늘 마치도록 할게요. 자, 1번, 3번, 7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489를 10의 자리까지 나타낼 거래. 489를 10의 자리까지 나타낸다는 건 1의 자리를 살펴보란 내용이고 1의 자리에는 9가 있으니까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4는 그대로 써주고 8은 올라갔으니까 9가 되고요. 뒤에는 올려줬으니까 이제 0으로 바뀌면 돼요. 그래서 답은 490이 되겠네. 자, 그 다음 3번. 116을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했어요. 116을 100의 자리까지. 자, 116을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해선 바로 뒤에 있는 10의 자리 숫자를 보셔야 한다고요. 근데 얼마야? 1이네. 1은 올릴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뭐 해야 돼요? 버려야 해요. 그래서 답은 얼마가 되는 거야? 네, 뒤에는 다 버려서 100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3562 보실 거예요. 3562는 1000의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했어. 그럼 우리는 100의 자리를 살펴보고 100의 자리를 살펴보고 올릴 수 있는지 보는 거예요. 올릴 수 있나요? 네, 올릴 수 있어. 그래서 3은 4로 바뀌고 나머지는 0이 돼서 4000이 되겠네요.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쌤이 27번을 풀 거고요. 친구들이 28번을 스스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4728을 10의 자리까지, 100의 자리까지, 또 1000의 자리까지 반올림 해봅시다. 자, 10의 자리까지 반올림하기 위해서 몇의 자리 숫자 봐야 한다고? 그렇지, 1의 자리 숫자 보셔야 해요. 올렸어요. 이제 얼마가 되는 거야? 4730이 되겠지? 8은 올릴 수 있는 숫자였어요. 자, 100의 자리까지 나타낼 거야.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해선 우리는 10의 자리 숫자를 봐야 되는데 2는 올릴 수가 없네요. 그러면 어떻게 해라? 버려라. 그래서 얼마가 돼? 4700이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천의 자리 숫자, 천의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했어요. 반올림에서 천의 자리까지 나타내기 위해선 우리는 100의 자리 숫자를 봐야 되는데 100의 자리 숫자가 7이야. 7은 어떻게 할 수 있어? 그렇지, 올릴 수 있어. 그래서 얘를 올려주면 4는 5로 바뀌고 나머지는 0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5000이 답이 되겠네요. 자, 우리 오늘은 올림과 버림이 섞여 있는 반올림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친구들 어때요? 오히려 반올림이 올림, 버림보다 더 쉽나요? 우리 이번에 새로 배운 개념인 올림, 버림, 반올림까지 우리 친구들 잘 복습해서 우리 2단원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